당시에 계엄 당일날 노상원 씨로부터 비화폰을 받아 장관실에 제출했다는 취지로 답변했습니다. 맞습니까?
폰을 전달한 사실은 있는데 폰이 비화폰인지 일반 폰인지는 확인이 안 됩니다.
예. 좋습니다. 제가 여러 루트로 확인한 결과 경호처에서 노상원 씨에게 직접 비화폰을 제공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예, 아니요로 짧게 답하십시오.
의원님 죄송합니다. 제가 그 사항은 정확하게
끝번호 구사팔일, 이 번호 기억나십니까? 이 번호는 바로 노상원 씨가 썼던 걸로 확인되는 비화폰 번호입니다. 모르십니까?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증인 기억나지 않습니까?
제가 정확하게
제가 그럼 기억나게 해드릴게요. 계엄 하루 전인 십이월 이일 날 민간인인 노상원에게 비화폰을 주라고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알고 계시잖아요, 증인.
제가 정확하게는
제가 다시 확인할까요? 경호처의 김성훈 차장 비서관이 와서 비화폰 가져갔잖아요. 맞습니까? 아닙니까? 본부장님은 비화폰 업무를 총괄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모를 리가 없고요. 맞습니까? 아닙니까? 경호처 김성훈 차장이 비서관 김땡땡 비서관 가져간 거 맞아요? 아니에요?
불출 현황을 다시 한번 확인했죠.
확인하는 게 아니라 이게 확인된 내용입니다. 번호까지 확인했는데 다시 이야기할까요? 김성훈 경호차장의 비서관인 김땡땡 비서관이 와서 비화폰을 챙겨갔습니다. 그리고 그걸 노상원에게 줬어요.
의원님 제가 예.
본부장님, 김성훈 차장이 내란의 비선 설계자인 노상원에게 비화폰을 바쳤다는 것은 김성훈 차장이 사전에 비상계엄을 알고 함께 공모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증거입니다.
윤건영 의원님은 참 정보가 많으셔요. 의원님 모셨습니다.